자, 지금부터 분사구문에 대해서 분사구문 해석 연습을 정리하겠습니다. 아, 분사구문 해석 연습을 하기 전에 잠깐만 좀 보고 갈 게 있는데 요거 하나만 정리합시다. 어, 어떤 여자가, 어떤 아가씨가, lady, 어떤 아가씨가 took a walk, 자, 산책을 했습니다. took a walk, 산책을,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어, 그녀의 개가, her dog, 그녀의 개가 followed, 자, 따라갔습니다. 그녀를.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봅시다. 자, 여기는 문장과 문장이 지금 and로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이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and를 지웁시다. 자, and를 지우고 콤마를 치게 되면은 이 문장은 틀렸어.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을 우리가 어떻게 고칠 수가 있냐면, 자, 여기 주어하고 주절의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놔두고, 놔두고, 자, 다음에 접속사가 없으니까 여기 동사가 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제가 took하고 followed하고 시제가 같기 때문에 이거를 following 하고서 이렇게 고치는 어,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걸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하죠. 해석은 한 아가씨가 산책을 했습니다. 그녀의 개가 그녀를 따라가면서. 자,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분사 구문에 어, 분사 구문의 그 의미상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달라서 이렇게 써주는 경우, 써주는 경우, 자, 여기에 with라는 전치사를 집어넣어 주면은 어, 보다 묘사적인 느낌이 나옵니다. 라고 성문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어, 우리가 with 목적어 목적보어의 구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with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가 나오면 얘가 목적어가 목적보어한 상태로 뭐뭐한 상태로라고 해석을 하는 걸로 어, 어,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여기 and가 있으면 and가 있으면 접속사가 있으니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건데 만약에 and가 with로 바뀌면 with는 접속사가 아니기 때문에 주어 동사의 형태가 나올 수가 없어서 주어 다음에 ing를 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다시 한번 이 with를 and로 쓰게 되면 그러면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구조가 되고 and 대신에 with를 쓰게 되면 얘는 접속사가 아니니까 주어 다음에 ing를 쓰게 되는 구조가 되는 거고 이 둘이 어, 서로 문장을 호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그래서 앞으로 주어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콤마 다음에 또 의미상 주어가 나오고 ing 구조가 나오게 되면 요 안에 with가 들어갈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때는 주격이 아니고 목적격이라고 봐야겠죠. 이 with가 들어갈 수 있는데 with 주어 동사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한다? and 주어 동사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다라는 걸 하나를 기억을 해둡시다. 만약에 이 with가 문장 맨 앞에 나와서 with 목적어 목적보어 구조가 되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어, 이 with는 because의 의미로 해석을 하면은 어, 좀 부드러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얘 목적어를 주어로, 목적보어를 동사로 이렇게 바꿔주면 그러면 문장이 완성이 되겠죠. 자, 앞으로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목적어가 목적보어하기 때문에 주어는 동사한다. 자, 뒤에 나오면 그리고 주어, 그리고 주어는 동사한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문장 맨 처음에 비인칭, 비인칭 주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었습니다. 또는 되었습니다. 자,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었습니다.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자, 다음 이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부사가 붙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해석하지 않고 동사를 니은으로 해석해줍니다. When there was까지가 있던 밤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있던, 있던 밤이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뭐가 보름달이 이렇게 됐는데, 자, 보름달이 있던 밤이었습니다까지는 됐어요. 자, 그럼 이 보름달 다음에 이제 with라는 어, 전치사가 나왔어. 근데 여기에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ing가 나오는 구조가 됐습니다. 이거를 가볍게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고 했죠? and로 한번 가봅시다. 자, 그리고 몇 개의 조각 구름이 그 위로 떠다니고 있었다가 되니까 얘를 얘가 만약에 and로 바꾸면 얘는 drifted가 되겠죠. drifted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어가 동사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다는 소리입니다. 뭐 이 전체를 이 전체를 형용사처럼 봐서 몇 개의 조각구름이 그 위를 떠다니던 떠다니던 상태로 보름달이 있던 밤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걸 우리가 원칙적으로 보고 있는데, 자, 그냥 그리고 주어 동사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녀는 발견되었습니다. 다음에 어, 수동태 다음에 형용사가 나왔어요. 그럼 얘는 뭐뭐 한 상태로라고 부사자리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물론 오형식의 목적 보어기 때문에 이렇게 예, 형용사가 나올 수 있는 건데 그냥 우리가 딱 봤을 때 부사 자리 어, 좀 dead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뭐뭐 한 상태로라고 해석을 해주면 거의 의미가 통합니다. 그녀는 죽은 상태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어디에서? At the bottom, 바닥에서. 자, 계단의 바닥에서. 자, 그 다음 그리고 그녀의 목이 부러졌다. 자, 여기 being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는 겁니다. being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서 그리고 그녀의 목이 부러졌습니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녀는 must have tried, 노력했음에 틀림없다. 뭐뭐 애썼음에 틀림없다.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가 됩니다. 자, to come down, 내려오기 위해서 애썼음에 틀림없다. 노력했음에 틀림없다. Without turning on the light, 전등을 켜지 않고. 자, 등을 켜지 않고 이렇게 됐습니다. 수사관들은 found, 발견했습니다. 자, no는 어떤이라고 해석을 하고 동사에다 아니다를 붙이면 되니까 수사관들은 어떤 다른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다. 이렇게 직역을 하면 되고, 자, 증거인데 어떤 증거냐면 증명할, 입증할 증거예요. 뭘 입증하냐면 that 이하를 입증할 어, 어떤 다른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it는 그 사건이죠. 그 사고. 자, 그리고 had been은 이었다고, 그 다음에 anything은 어떤 것, other than 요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other than은 뭐뭐와는 다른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자, 물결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자, 부주의한 사고와는 와는 다른. 다시 부주의한 사고와는 다른 어떤 것이었다. 다시 부주의한 사고 이외에 다른 어떤 것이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요. 뭐뭐 이외에라고 해석을 해도 됩니다. 부주의한 사고 이외에 다른 어떤 것이었다. 다시 말해서 부주의한 사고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증명할 어떤 다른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직역이 됩니다. 이 직역하는 부분 다시 한번 잘 보면서 의미 정확하게 찾을 수 있도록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 부분은, 이 번 부분도, 어, 자, 일단 갑시다. 자, 가솔린. 휘발유는 is accepted, 받아들여집니다. 자, 뭐라고 받아들여집니다. 이때 as는 뭐뭐라고 라고 해석이 되는 전치사예요. 자, 가장 효율적이고 저렴한 연료라고 받아들여집니다. 자, 근데 너, 누굴 위해서는? 자, 자동차를 위해서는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자동차를 위해서는 가장 효율적이고 저렴한 경제적인 연료라고 받아들여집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맨 처음에 분사구문이 나왔는데 이때 분사구문은 보통은 ing로 시작을 해요. ing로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ed로 시작하는 경우는 여기에 ing 자리에 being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being handled니까 수동의 의미가 되지. 자, 그리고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없다면 주절의 주어와 같게 되는데 요 분사구문이 분사구문이 ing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요 분사구문은 원래 형용사에서 왔기 때문에 그 뒤에 있는 주절의 주어를 수식하는 형용사로 해석을 해도 무방합니다. 다시 말해서 뭐뭐 하고 있는 주어는 동사한다. 이렇게 가도 되고, 만약에 과거 분사가 나왔다고 한다면 앞에 똑같이 앞에 똑같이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거긴 하지만 그렇지만 뭐뭐 당한 주어는 이렇게 해석을 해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바닥 한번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properly handled가 됐으니까 적절히 다뤄진 그것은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제 문법을 할 때 배웠던 것처럼 분사구문은, 원래 분사구문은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해석을 해주냐면 얘는 부사기 때문에 이, 조, 때, 동, 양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하나로 해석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유, 조건, 때, 동시상황, 동시상황, 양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뭐 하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한다, 뭐뭐 한다면 주어가 동사한다, 뭐뭐 할 때 주어가 동사한다, 뭐뭐 하면서 주어가 동사한다, 뭐뭐 하긴 하지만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properly handled하고 과거 분사가 나왔어도 이유, 적절히 다뤄지기 때문이냐, 적절히 다뤄진다면이냐, 적절히 다뤄질 때냐, 적절히 다뤄지면서냐, 적절히 다뤄지긴 하지만이냐. 어, 요거를 해석할 때는 보기는 없지만 일, 이, 삼, 사, 오 마음속에 보기를 집어넣고 해석을 해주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절히 다뤄지면 그것은 안전하고 믿을 만한 하인입니다. 이렇게 돼요. 믿을, 안전하고 믿을 만한 하인이 됩니다. 그러나 가솔린은 has 갖고 있습니다. 뭔가 배신을 때리는, 그 다음에 deadly 치명적인 그러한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만약 그것이 is placed 놓여진다면, in the hands 손에 놓여진다면, 누구의 손? 어린아이들 혹은 irresponsible people 무책임한 사람들의 손 안에 놓여진다면, 자, 그것은 계속해서 그것은 가솔린이 되겠죠. 그것은 can become 될 수 있다. 아주 위험해질 수 있고, 그리고 be 역시 마찬가지 and 다음에 be가 나오면 앞에 A가 뭔지를 찾아보세요. become이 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can이라는 조동사가 여기도 생략이 되어 있다고 보는데, 자, 여기 될 수 있다라고 끊지 말고 아주 위험하게 돼서, 뭐 여기서는 될 수 있다라고 끊어도 되겠네요. 될 수 있고 일 수 있다 이렇게 되겠네요. 원인일 수 있다. 많은 치명적인 사고의 원인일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삼 번. 삼 번은 어, 요거 하나 보고 갑시다. 원래 determine이라는 단어가 determine이라는 단어가 어, 뭐 to부정사가 나오면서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에 decide to, decide to하고 의미가 같은 거예요. 어, 왜 안 나오지? decide to하고 의미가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determine이라는 단어가 가끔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be determined, determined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서 자, 이거 하기로 마음 결심이 굳은이라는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하기로 마음을 굳힌, 그 다음에 비동사가 들어가니까 이거 하겠다고 마음을 굳혔다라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decide가 왔으면 여기 deciding이 돼야 맞아요. deciding이 돼야 맞는데 determine은 이렇게 be pp 형태가 긍정의 형태와 의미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 being에 생략되어 있다고 보고 being determined가 마음을 굳힌, 자, to overcome 극복하겠다고, 그의 신체적인 장애를 극복하기로 마음을 굳힌 바이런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바이런은 became a good rider. 자, 좋은 라이더 기수가 되었고, 말을 타는 기수가 되었고, 좋은 수영 선수가 되었고, 자, 그리고 좋은 권투 선수가 되었고, 자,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면 말이 좀 이상하죠. 왜냐하면 바이런은, 어, 제가 아는 바이런은 시인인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좋은 기수라든가 수영 선수라든가 권투 선수라든가 이 행위자를, 행위자, 이알이 붙은 행위자를 그렇게만 보지 말고, 자, 이걸 한번 봅시다. I am a good swimmer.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행위자가 나오면, 그러면 이 문장을 나는 하고 swimmer를 swim이라고 동사로 쓰면 이 동, 명사를 꾸며주던 형용사가 동사를 꾸며주던 부사로 내려오는, 내려오는 것과 의미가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는 좋은 수영 선수다가 아니고 나는 수영을 잘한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하나만 더 봅시다. He is a good beggar. 자, 그는 이렇게 쓰면 beggar는 거지예요, 거지. 자, 그럼 그는 좋은 거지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는데, 자, good이라는 단어가 그럼 어떤 의미가 될까? 거지는 거지인데 좋은 거지다? 뭐 착한 거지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 자, 이 행위자를 이렇게 보면 돼. He begs라고 이렇게 보면 되지. 그러면 명사가 동사로 바뀌었어. 그럼 명사를 꾸며주던 형용사는 동사를 꾸며주던 부사로 바뀌게 되는 거니까 그놈 참 구걸 잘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이 행위자 들어갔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선수, 뭐뭐 하는 사람 이렇게 일방적으로 바꾸지 않도록 조심하기 바랍니다. 자, 다음 He thus 따라서 따라서 그는 develop 개발했다. 그 자신을 신체적으로 발달시켰다. 훈련을 시켰다. But 그러나 he never learned 그는 배우지 못했다. 다음 learn 다음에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의 감정을 지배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 특히 특히 하고 나왔고 그 다음에 his furious temper 하고 명사가 나왔으니까 명사는 은는 을를 중에서 뭐다? 은는 을를 중에서 을이다. 그의 불같은 성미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의 불같은 성미를 어, 지배하는 법을 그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갑니다. Look back on 하면은 돌이켜보다라는 뜻이에요. 돌이켜보다. 그럼 looking이 들어갔으니까 돌이켜보면서가 되겠죠. 자, 과거를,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그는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 cannot help ing는 다음에 동사, 동명사 편에서도 다시 나오는데 물어보지 않을 수 없다. 자기 자신에게 뭐를? What his life has been. 자, 그의 삶이 무엇이었는지를 그 자신에게 그의 삶이 무엇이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가 됩니다. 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looking ahead into the future, 자, 미래 속으로 앞을 내다보면서니까 미래를 내다보면서 그는 비관을 느낀다. 그는 비관적인 느낌이 든다. 자, at the thought of는 뭐뭐라는 생각에, 뭐뭐라는 생각에라고 하나의 전치사로 보셔도 됩니다. 뭐라는 생각에? Having to face, 직면해야 한다는 생각에. 자, 그 다음에 face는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뭐뭐에 직면하다니까 문제에 직면해야 된다는 생각에. 어떤 문제냐면 of old age, 노년의 문제 또는 노년이라는 문제, 뭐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 자신이 직접, 자, 재귀대명사는 직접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고, 자, 그 자신이 직접 노년의 문제에 직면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자, 그는 비관적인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보통 having 피피가 이렇게 having 피피가 나오면 주절의 동사보다 한 시제가 빠르다라는 표시인데 일반적으로 앞에 having 피피하고 시작이 되면 어, 접속사를 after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무방, 무방하겠습니다. 자, 그의 아침 식사를 끝낸 후에 그는 갔습니다. 나갔습니다. To the beach, 자, 해변으로 나갔습니다. 이렇게 되죠. 자, it, 그것은 아주 멋졌습니다. 여기서 그것이 여기서 그것이 가짜고 어, to 부정사가 진짜가 됩니다. Walk along the beach. 자, 해변을 따라서 along 뭐뭐를 따라서 해변을 따라서 걷는 것. 언제? Early in the morning, 이른 아침에. 이른 아침에 해변을 따라서 걷는 것. 그것은 아주 멋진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he stood, stood still. 자, 이 부분은 잠깐만 보세요. 이 stood still이란 말이 stand 다음에 still, 이 부분이 글씨가 좀 잘 안 나오네요. 자, stand 다음에 still이 나오면 또는 still 다음에 stand가 나오면, 자, 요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 still이 아직도라는 뜻일 때는 부사예요. 부사일 때는 위치가 비조 뒤 일반 앞이지. 자, 이렇게 나올 때가 아직도 서 있다라는 뜻이 되고, 아직도 서 있다 이렇게 됩니다. 아직도 서 있다 이런 뜻이 되고, 자, 이렇게 나오면 stand라는 일형식 동사에 still이라는 형용사가 유사 보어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유사 보어로 쓰였을 때는 뭐뭐한 상태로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그래서 still은 여기서 정지한 상태로 이렇게 됩니다. 정지한 상태로 자, 그는 서 있습니다가 되니까 이게 합쳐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가만히 서 있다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가만히 서 있다. 그러니까 여전히 서 있다와 가만히 서 있다를 구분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다시 갑니다. 그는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장 끝나고 콤마 다음에 ing가 나왔는데 and를 집어넣으면 자, 얘가 watched하고 다시 과거 동사가 되겠죠. 접속사가 있으니까 그는 가만히 서서 바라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자, 콤마 다음에 분사는 그냥 뭐뭐 하면서라고 우리가 분사 구문의 일반적인 해석 방법을 적용해도 됩니다. 보면서 가만히 서 있었다. 또는 가만히 서서 바라보았다. 상관없습니다. 자, 보다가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가 나오는 이런 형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거 하는 모습을 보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선들이 시야에서 멀어지는 것, 시야에서 멀리 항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The seagulls, 갈매기들은 chirped, 지저귀었습니다. 자, almost in unison, 직역을 하면 거의 조화 속에서인데 우리가 거의 조화를 이루어라고 이렇게 부사 처리하면 돼요. 자, with the sound, 소리와 거의 조화를 이루어 이렇게 되는 거지. 뭐의 소리냐면 of the small waves, 작은 파도의 소리와 거의 조화를 이루며. 근데 어떤 파도냐면 자, 해안가에 부딪히는, lap against, 해안가에 부딪히는 작은 파도의 소리와 거의 조화를 이루며 지저귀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데 한 가지만 더 조심합시다. 이거를 이렇게 보지 않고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자, 이거 지우고 갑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 지금 저는 여기서 lapping against the shore라는 단어가 앞에 있는 small waves를 꾸며주는 부사로 처리를 했는데, 아, 저 분사구, 현재 분사로 처리를 했는데, 자, 이렇게 보지 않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of라는 전치사가 있고 얘를 얘를 동명사로 볼 수 있어. 그러면 of ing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해안에 부딪히는 소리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동명사일 때 그 앞에 나오는 주, 어, 소유격이나 목적격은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니까 작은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는 소리, 그 소리와 거의 조화를 이루며 지저귀었습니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두 가지가 다 가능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한번 정리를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분, 분사 구문의, 아, 분사구문 어, 해석 연습을, 연습을 마치겠습니다.